여보! 여보, 건강관리는 하고 있어?
어? 괜찮아.
자기 몸을 너무 방치하는 거 아니야?
수아야, 난 그냥 냅둬도 돼. 나보다 가족 신경 써야지.
나가서 좀 쉬고 올래?
어?
윤재 아빠 불러서 같이 놀다 와.
어, 알았어.
네.
여기까지만 갈고 짠낚시하러 갑시다.
아, 어떻게 이런 기회가. 소파가 좀 너저분하네요.
다른 김에 여기까지만 치우고 갈까요? 내가 없으니까 돌아가질 않네.
그게 말입니다.
손만 씻고 가시죠. 아, 이거, 이거까지만 고치고 나가시죠. 수아는 맨날 이 힘든 집안일만. 여기까지만 치우고 가시죠. 시간 다 갔네요. 출출하지 않습니까? 아, 빵에다가 메이플 시럽 발라줄게요. 방치하기만 했네요.
그래도 행복하시죠?
뭐 쉬면 어떻습니까? 유태만이었으면 킹 날 뻔했습니다.
어떻게 이런 기회가.
어, 안녕하세요. 여보, 잘 놀다 왔어? 할 말이 좀 있거든. 코너 돌다가 차를 박아버렸네. 방치해서 자유시간 주면 화 덜 낼 거란 거지?
최대한 기분 좋게 해주시고 그때 말하면 돼요.
그래도 다른 차 안 박고 혼자 박아서 얼마나 다행이야.
아니 근데 집에 홈캠은 왜 봤어?
홈캠? 아, 그거 애들 때문에 맨날 켜놓는 거잖아. 나 먼저 올라갈게.
저 때문에 방만 치우시고 죄송합니다.
그래도 즐거운 방치였지 않습니까?
방치로 모험을 떠나는 메이플 키우기가 함께 했었으니까요.
메이플 스토리 신작 방치형 알피지 런 방치 사냥만 해도 알아서 편하게 성장. 전직으로 즐기는 폭풍 사냥과 초간단 스킬 조합, 십 일간 출석만 해도 삼천육백 개 선물까지. 이제 메이플 키우기로 방치하고 즐기자.
이 효준이는 통적으로 맨날 저 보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도 좀 헷갈렸던 거지. 이거는 그냥 폭탄을 끌어안고 사는 그런 심정으로 제가 사는 거거든요. 다른 사람이었으면 진짜 그래. 예? 아, 그래서 사랑해!